아, 블루베리 저 제어 박스, 컨트롤 박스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이 원격 제어 장치로 해가지고 sonoff 스위치를 이용해 릴레이 넣어 가지고 어, 마그네트 스위치 들어가 가지고 어, 부하를 지금 음, 전구를 하나 넣어 봤습니다. 나중에 모터에 연결할 선입니다. 자, 컨트롤 음, 앱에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터가 윌로 이 마력 천칠백 와트짜리인데 어, 계산상으로 해보니까 팔 암페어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팔 암페어 맞춰놨고요. 중간에 릴레이를 하나 넣어놨습니다. 요 이제 어, 요 부하에 받는 거를 조금 이제 스위치로 해가지고 아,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